안녕하세요. 3분 스포츠 이과장의 스포츠 블로그입니다. 여자배구 트라이아웃에 출전한 선수들을 소개하는 마지막 시간이 되어야 할 듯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드디어 여자배구 외국인 선수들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선수는 미국 출신의 윌로우 존슨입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유명한 좌완 투수인 랜디 존슨입니다. 우리에게도 친숙한 이유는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를 월드시리즈 우승시킬 때 함께했던 마무리 투수가 김병현 선수였기 때문입니다. 랜디 존슨의 딸 윌로우 존슨이 V리그에 지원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이슈가 될 만큼 아버지의 명성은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그의 유전자를 받아서인지 윌로우 존슨도 왼손을 사용하고 192cm의 큰 신장을 물려받았습니다. 포지션이 아포짓, 즉 라이트면서 왼손잡이라는 점은 상당한 이점이 있습니다. 윌로우 존슨은 오리건 주립대를 졸업하고 터키리그에서 2020-21 시즌을 뛰고 최근에는 미국 프로리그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2년 전에도 V리그를 지원하였으나 참가 취소를 하면서 페널티를 당하면서 지난 시즌은 참여하지 못하고 2년 만에 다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192cm의 키와 미국 출신의 어린 선수라는 점은 국내 구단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캐릭터입니다. 거기에다가 왼손 아포짓이라는 점은 상당히 장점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학 시절에도 좋은 기록들을 보여주었고 영상을 보면 큰 키에 비하여 상당히 빠른 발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국내 언론들의 예상 지명에서는 이름을 올리지는 못하고 있지만 가능성이 있다고 보입니다. 유럽이나 미국에서 192cm의 아포짓은 큰 키라고 볼 수는 없지만 국내 V리그에서는 최고의 장신이기에 분명 공격을 하거나 블로킹을 할 때 상당히 유리할 것입니다. 그리고 큰 키로 인하여 몸이 둔한 것도 아니고 1998년생의 젊은 나이로 몰빵 배구의 체력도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만약 윌로우 존슨이 여자 배구 트라이아웃에서 지명이 된다면 랜디 존슨의 국내 방문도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김병현 선수와의 만남까지 이뤄지면 좋은 그림이 나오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외국인 선수들의 지명이 결정 날 것인데 과연 누가 지명을 받을까요? 궁금해지는데요. 4월 28일 오후 2시에 외국인 선수 드래프트가 실시되고 중계될 예정인데 벌써 기대가 되네요. 3분 스포츠 이과장의 스포츠 블로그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